보통 우리가 시를 쓸 때 뭐 여기까지만 쓰면 되겠지 하고 끝내는 경향이 있는데 거기서 멈추면 절대 안 돼요. 나는 왜 외로울까? 왜지?
오고 있어.
오고 있어?
음, 검은 머리가 지금 오고 있어.
진아 씨 원고 작업은 좀 어때요?
요즘 제 시를 못 읽겠어요.
요즘에 가까운 사람들 만나는 게 더 힘들어.
남자친구 얘기 들었어요.
안 괜찮은데 괜찮다고 말해야 되잖아.
많이 힘드시죠?
기루 사고 나기 전에 우리 좀 많이 싸웠어. 나 때문이야.
누구 탓도 아니고 그거는 그냥 그럴 때가 있는 거니까.
그럴 때는 언제 지나가?
그의 말이 떠오르고 떠오르는 모든 것을 미워했다. 빛들이 강 건너에 오래 떠돈다. 한강에게.